감사 인사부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타벅스 커피 후원을 해주시고 계신 조민성님, 적립식 투자자 회원증 가입해주셔서 감사 인사 드립니다. 혼자 외롭게 투자하지 마시고요. 적립식 투자 카페, 제가 운영 중이고 있는 카페입니다. 어, 공동체 형성이 되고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는 큐알코드 스마트폰으로 촬영하셔가지고 쉽게 들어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적립식 투자자 다양한 분들께서 매매 인증을 해주고 계십니다. 티엠에프뿐만 아니라 유프로라든지 티에스엘엘이라든지 다양한 종목들 매수 인증하고 계시니 오셔가지고 긍정적인 에너지 정보들 얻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TMF 공포 매수, 공포스러운 순간에서도 저는 꾸준하게 원칙 매매를 진행했습니다. 팔월 십오일부터 팔월 십육일까지 매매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육 점 공칠팔 달러는 TMF 매수했고요. 십삼 점 구 달러 TSLL, 사십칠 점 일일 달러는 UPRO, 이렇게 세 종목 매수를 했습니다. TMF 같은 경우는 벌써 십삼 분할 매수하게 되면서 매수 진행 오십이 퍼센트 진행 중입니다. UPRO 같은 경우는 육십 퍼센트 진행이 되면서 십육 분할 매수가 되었습니다. TSLL 테슬라 프로젝트 보시면 현재 삼 차까지 매수가 됐습니다. 테슬라가 이백삼십 달러를 깨주면서 매수 원칙과 확인 후에 매수를 했고요. 실시간 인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오 차 매수까지 목표를 잡았는데요. 벌써 삼 분할까지 매매가 되었으니 매수 진행 벌써 오십 퍼센트 진행됐고요. 십 달러씩 떨어질 때마다 원칙 매수가에만 백만 원씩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목표가 이백이십 달러입니다. TLTW 채권 프로젝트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양전 상태이므로 음전 상태일 때만 매수한다라는 원칙에 따라서 매수하지 않았습니다. 현재 매수 진행 십 퍼센트 진행 중입니다. 결과적으로 지금 영상을 찍는 기준에서 계좌 상태입니다. TMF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 TSLL 마이너스 오 퍼센트, UPRO 플러스 오 퍼센트, TLTW 일 점 삼팔 퍼센트로 양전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티엠에프가 많이 논란이 있는 것 같습니다. 육 달러가 깨지고 지금 오 달러대 진입을 한 상황이고요. 보시면, 어, 육 달러, 칠 달러 매물대가 깨지게 되면서 오 달러 이하로 하방 가능성 열어두면서 매매를 대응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원칙가에서 꾸준하게 소량 매수하면서 가늘고 길게 매수를 하면서 시드 천천히 늘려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제가 보유하고 있는 현금이고요. 현금 비중 조절 적절히 조절하면서 시장 대응 천천히 긴 호흡으로 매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칙이 다가오는 날에만 원칙에 맞춰서 매수를 할 예정이고요. 감정 조절, 현금 조절하면서 현명하게 이번 시장도 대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팔월 달만 지금 한 칠백만 원 정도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네 종목 보이시면 TMF, TSLL, UPRO 그리고 TLTW 이렇게 매매를 진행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원칙에 맞춰서 공포스러운 분위기에도 매수를 하고 있고요. 분위기가 정말 좋을 때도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시장 분위기에 휩쓸리지 않고 감정에 휘둘리지 않는 매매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제 유튜브 댓글에 악플도 조금 많아지는 것 같아요. 그만큼 시장에 조금 불안성이 커지고 있다. 대중의 관심과 심리가 요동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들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를 꾸준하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칠백만 원 정도 매매를 했고요. 팔월달이 아직 안 끝난 시점입니다. 한 이 주 정도 원칙 매매를 남은 것 같으면서 한 칠백만 원에서 한 천만 원 정도 매매가 진행이 될 것 같으며 시장 상황 천천히 긴 호흡으로 매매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